안녕하세요. 아이쿠. <laughs> 소율이 엄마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칠일이고요. 지금 열 시 정도 되었습니다. 아침 열 시인데요. 저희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어서 항상 이 시간대는, 어, 거의 반수면 상태에 있는데 오늘은 나왔습니다. 소율이 어디가?
어, 아빠, 딸 아파.
아빠 다리 아파?
어.
어. <laughs> 저희 교회에, 어, 코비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생겨가지고, 어, 직접적인 접촉은 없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를 하러 갑니다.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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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네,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데 얼만큼 기다려야 되는지 예약도 안 했고요. walk-in으로 해야 되는 거라서, 어, 예약도 못했고 지금 가면 얼만큼 기다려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laughs> 테스트를 받으실 텐데요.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요?
착잡합니다.
<laughs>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요? 달리면 어디가 나오죠? 빗속을.
아, 저희는 지금 다시 코로나 테스트를 받으러 가고요. 아까는 register만 받는다고 해서 register를 받-, 하고, 그리고 남편이랑 저랑 두 명 예약을 하고 세 시 반까지 오라고 해서 애기 낮잠 시간인데 이제 차에서 좀 재우려고 일찍 나왔습니다. 일단 검사를 하러 가서 바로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아빠도.
<laughs> 자, 이제 테스트 하러 왔고요. 지금 저희는 예약 시간이 세 시 사십 분인데 지금 조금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저기 보이는 간호사 또는 의사 언니가 저희를 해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Lean back.
Yeah.
Ready?
Yeah. Yeah.
All right, relax, okay?
어.
아, 어, 남편 거 찍었는데 <laughs> 영상이 날라갔네요. 어, 어떡하죠?
너무 아픈데?
<laughs> 너무 아픈데 했다는 증거가 없네요. 어떡하죠?
아, 이거 두 번 못 하겠는데요?
아, 나 진짜 눈물이 찔끔 났어.
어, 나도. 근데 다른 사람들 보니까 양쪽 다 하는데 우리는 한쪽만 이렇게 하네?
어. 아, 양쪽 다 하는 거였어, 원래는?
양쪽 다 어떤 사람들은 하는데 우린 한쪽만 해서 더 깊이 넣나?
십오 분 있다가 결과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과연 그는 positive인가 negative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음.
Say it again.
오케이.
Negative.
Negative.
Yay! Thank you.
All right.
Alright, thank you
All right.
Thank
Bye, you guys.
very much.
Please stay safe.
you.
Okay, you guys got a little one, so
Yeah.
Yeah, that's why we wanted to check.
yeah. All right. Yes. Um, I know everything's opening back up right now, but try not to go anywhere because these, this, I've never seen it like this before.
It's
Uh,
So it's it's really busy.
crazy.
Um, and it's because everybody's out.
Mm.
Just because you get the okay doesn't mean, you know.
yeah, yeah.
So just try to be be safe. Act like you're still quarantined. Like don't go out unless you absolutely have to.
Right.
You have a little one too, so try not to take her out.
Sure.
Okay.
But yeah, you guys are good to go, okay?
Thank you very
Alright, thank you.
Bye, take care.
much.
Bye.
네, 방금 결과를 받았는데요. 어, 종이가 너무 햇빛에 비쳐서 잘 안 보이네요. 어, 일단 저, 제 거는 결과가 negative가 나왔고요. 남편 것도 negative가 나왔습니다. 네, 저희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자는 아니었네요.